안녕하세요. SCOOP ILLUST STUDIO 박리나입니다. 오늘은 아이패드 프로크리에이터로 손그림 느낌이 나는 미니멀한 휴대폰 배경화면을 그려볼 거예요. 먼저 프로크리에이트를 실행 후 새 캔버스를 만들어주세요. 휴대폰 배경화면 사이즈는 밀리리터로 고친 다음 너비 칠십육, 높이 백오십일로 설정해주세요. 그 밑에 디피아이는 백오십으로 맞춰주세요. 이 사이즈는 아이폰 일레븐 기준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위치 파악입니다. 네, 바로 여기 정도의 시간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또 이곳은 바로 알림이 뜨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곳에 그림을 그려 넣을 거예요. 오늘의 컬러 팔레트입니다. 미니멀한 그림의 특징은 색상을 너무 많이 사용하지 않는다인데요. 오늘 그림은 총 일곱 가지 색상만 사용합니다. 색상 밑에 있는 번호로 오늘 사용할 정확한 색을 찾으세요. 미리 팔레트에 등록하면 사용할 때 편해요. 레이어를 추가하고 이제 본격적인 스케치를 시작할 거예요. 오늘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강아지를 그려볼 건데요. 손그림을 내기 위해서 삐뚤삐뚤한 느낌을 최대한 살려볼 거예요. 선이 이상하더라도 펜슬을 떼지 말고 그대로 그려주시면 좋아요. 코와 눈과 귀에 포인트를 주겠습니다. 네, 이제 전체적인 비율을 한번 볼 건데요. 살짝 강아지가 큰 것 같아서 이제 사이즈를 조금만 더 줄여볼 거예요. 레이어를 하나 더 추가해서 강아지 밑에 글자를 적어보겠습니다. 두께감이 있는 손글씨로 편하게 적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Good day라고 적은 만큼 뭔가 꼬리 부분에 반전적인 것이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서 원래 레이어로 돌아간 다음에 꼬리 위로 꽃 하나를 그려줍니다. 살짝 웃는 입과 볼터치도 그려줍니다. 스케치가 끝난 후에는 본격적으로 컬러링이 시작되는데요. 레이어를 하나 더 추가를 해주세요. 컬러 팔레트에 있던 yellow ochre를 선택을 한 다음에 색칠을 시작합니다. 컬러링에 사용하는 브러쉬는 스케치에 사용하였던 것과 똑같은 육 비 브러쉬입니다. 열심히 강아지 몸을 채워주세요.
테두리 부분에 부족한 부분을 확인한 후 채워주도록 합니다. 다시 레이어를 하나 추가해서 강아지의 얼굴 부분에 세밀한 부분을 그려줍니다. 다시 레이어를 추가해서 꽃을 그려줍니다. 레이어 하나를 추가해서 글자를 적어봅니다. 먼저 원래 스케치했던 글자 레이어를 선택해서 불투명도를 조절하여 흐릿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러고 난 후 그 위에 초록색으로 다시 스케치를 합니다. 완성한 글자가 밋밋하게 느껴진다면 그림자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이제 배경색을 칠할 거예요. 배경색은 강아지 몸통 밑에 레이어 하나를 추가해 주시고요. 팔레트의 연분홍색을 선택 후 색상 박스 안에 있는 색을 그대로 드래그해서 배경에 놔주시면 돼요. 다시 한 번 더 레이어를 추가한 다음에 그때의 안에 있는 비어있는 글자 색을 흰색으로 채우도록 할게요. 한 번만 하면은 살짝 투명하게 보이기 때문에 두 번 칠해줍니다. 다시 한 번 더 레이어를 추가해서 강아지 몸통 뒤쪽으로 흰색을 채워줍니다. 뒷배경을 흰색으로 하면 강아지 몸통의 색연필 느낌이 더 강하게 살아납니다. 분홍색으로 글자 및 포인트를 줍니다. 완성된 그림은 내보내기를 해줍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